제목이 좀 이상해요. 한국 시장 참 쉽다? 뭐 한국 시장 좀 깔보는 것 같기도 한데 어떤 내용이에요?
한국 시장 참 쉽다라는 도전적 제목을 한번 걸고 써봤는데, 우리가 소위 말하는 해외 직구를 이제까지는 가장 많이 들여온 나라가 미국이었단 말이죠.
네.
말하자면 아마존을 통해서 해외 직구를 많이 했는데 올 들어서 9개월 동안 통계를 보면 우리나라가 해외 직구를 통해 들여온 상품이 약 4조 8천억 정도 됐나 봐요. 근데 이 중에서 중국에서 들어온 해외 직구 품목이 한 2조 2천억 정도. 그러니까 절반 정도인 거예요.
거의 한 절반 수준에 46.4.
46.4%요. 네.
그렇지. 근데 거의 두 배나 늘어났다는 거예요. 작년 같은 기간에 비해서.
맞아.
직구하는데 우리나라 고객들이 뭐 어떻게 중국어를 잘 알아서 중국어 실력이 늘어서 막 직구를 이렇게 많이 하게 되는 거예요? 아니면 이게 왜 갑자기 이렇게 늘게 돼요?
알리익스프레스가 급격하게 시장을 넓혀가고 있어요.
급성장을 하고 있는 거죠.
한국 내 시장을.
빠르게 잠식하고 있는.
그러니까 지금 이제 우리 얘기 들어보니까 우리 사공연구원 친구가 알리익스프레스 다니고 있다며요.
<laughs> 이건 비밀인데.
어때요? 거기 뭐라 그래요? 그쪽 친구는?
그 친구가 이제 하는 얘기는 그 알리익스프레스가 한국에 들어온 건 사실 2018년인데요. 근데 이제 최근 몇 년 사이에 한국 직원들도 많이 뽑고 또 이제 한국 전담팀을 만들어서 정말 집중적으로 이제 공략을 하기 시작했다고 해요. 그래서 올해 그 3월 달에 처음으로 이제 공식 기자회견도 열고 그 팝업 스토어 행사도 열었었거든요. 그때 이제 1,000억을 한국에 투자하겠다고 해가지고 화제가 됐었어요.
아, 그래요? 그게 올해예요?
네, 올해 3월이에요.
알리익스프레스가 최근에 이렇게 급속하게 성장한 데는 아마 마동석 효과였을 거예요.
맞아요. 진짜 이건 정말 <laughs> 인정합니다.
광고를 마동석 배우,
네.
그 배우를 내세워서 광고를 하니까 그 마동석 효과가 굉장히 컸던 거 아닌가?
네. 이게 그 전에 진짜
<laughs>
그렇죠.
직구가 답답했거든요.
이게,
15일 넘게 걸리고. 근데 이거를 마동석이 나와서 형이 싹 다 바꿔줄게 이렇게 하니까 너무 이제
그런 것 같아요.
뭐 지금 며칠 만에 오는 거예요?
답답함이 해소가 되는 거예요.
주문하면은.
보통은 5일 정도.
아, 거기 알리에서?
네. 그리고 이제 보통 상품은 그런 건 이제 아직도 한 15일 정도 걸리는데 이제 잘 팔리는 물건들은 이런 알고리즘을
음.
음,
분석을 해서 미리 뭐 구비를 해놓는다거나 뭐 그런 식으로 해서 사용자 이 경험 자체가 되게 업그레이드가 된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이거 쓸만하네?
음,
싼 맛에 썼다가 지금은 이거 괜찮은 것 같아 라고 해서 이제 점점 점점 쓰게 되는 거죠.
음. 그 중국산 제품을 우리가 이야기할 때 항상 그 가성비를 많이 이야기했잖아요.
그쵸?
사실 그런 이제 중국산 제품이 홍수처럼 우리 시장에 밀려 들어서 이렇게 될 경우 그러면 우리 생산업자라든가 이런 사람들은 이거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게?
그러니까 이제 중국의 가성비 제품이 어떻게 우리나라 시장을 급속하게 파고들 수 있느냐. 이제 이걸 좀 더 이제 경제학적으로 이제 분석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음,
제가 보니까 한국에는 중국의 가성비 제품에 말하자면 맞설 수 있는 그런 시장, 시장이 비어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전기 면도기를 한번 예를 들어보면 지금 소장님은 전기 면도기 뭘로 쓰세요?
예.
필립스.
필립스랑 브라운인가 그거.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팔리는 인기 전기 면도기를 보면 브라운, 필립스, 파나소닉
그거 굉장히 비싸게 주고 샀어요, 그거.
비싸요.
다 외제네요, 외제.
고급이고 다 해외 브랜드고. 근데 그렇지 않으면 전기 면도기는 중저가라고 할 수 있는 우리나라 브랜드가 사실은 없어요. 없어.
전무죠.
아, 우리나라에서는
할 만한 게 없죠.
없어요. 그러니까 뭐 도르코는 있긴 있는데 그건 면도기야 그냥. 소로 면도기.
일회용 면도기.
그러니까 전기 면도기는 시장이 비어 있는 거예요. 그 시장을 샤오미 전도 면도기가 싹 들어온 거지. 방법이 없는 거지. 그러니까 사람들이
샤오미는 그러면
얼마나 싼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지금 말씀하신 뭐 브라운이나 필립스 같은 경우에 싸도 아무리 싸도 한 10만 원 정도예요.
너무 넘는 것 같아요.
근데 인터넷 그 알리익스프레스나 이런 데 가서 보면 3만 원이면 비싸.
아,
10,000원짜리도 있어요. 5천 원짜리도 있어.
와.
성능은 쓸만하고요.
차부도
어, 비슷하다?
차부터
말하자면 큰 차이가 없는데 가격은 뭐 거의 이거는 파괴 수준이니까 그 시장이 우리가 <clears throat> 말하자면 비어 있는 거죠.
어,
그 시장을 중국 가성비 제품이 이제 빠르게 파고드는 거죠.
파고들고 있는 거죠.
근데 왜 비어 있을까? 근데 그건 우리나라의 경제 구조와도 연관이 됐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렇죠.
왜냐하면 이 중저가, 그러니까 말하자면 제가 말했던 그 비어 있는 시장, 중저가 시장은 사실은 중소기업, 중견기업들의 영역이잖아요.
음, 음.
근데 우리나라 중소기업들은 구조상 국내 소비자들에게 별 관심이 많잖아요. 오히려 대기업들만 쳐다봐요. 왜냐하면 우리나라 경제 구조 자체가 대기업, 중소기업 하청
대기업에 납품하는 걸로.
음.
그런 구조가 우리나라 중소기업 업계의 주류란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 중소기업이 국내 시장, 국내 소비자를 겨냥해서 이런 말하자면 좋은 퀄리티 있으면서도 가격이 싼 그런 제품을 만들 여건이 못 되는 거죠. 근데 대기업은 또 대기업 나름대로 어떤 큰 시장이 있어야 되는데 국내 시장 가지고는 너무 적단 말이죠.
음.
그러다 보니까 대기업도 국내 소비자를 위한 어떤 일용용품을 만들어낼 추동력이 적지 않고 그러다 보니까 이 시장이 비었다는 것이죠. 그 중국이 이제 달려들다 보니까 이제 속수무책으로 당하는.
그러면 이런 현실에 부닥쳐서 우리가 이걸 그냥 그대로 수용하고 이렇게 가야 되는 건지, 아니면 뭐 우리가 중국 제품에 대항할 무슨 새로운 것들을 생산을 해야 되는 건지. 솔직히 우리가 중국에 앞서서 초격차 유지할 제품이 별로 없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 그게 문제인데 기본적으로 이런 그 대륙이 가지고 있는 대륙 시장이 가지고 있는 어떤 규모의 경제를 이기기 위해서는 결국 우리 기업의 혁신, 기술의 혁신, 산업 구조 조정, 혁신 이런 것밖에 그 대응 방법이 없어요.
음,
사실은 어떻게 기술을 통해서 방금 말씀하신 대로 어떤 중국이 따라올 수 없는 초격차를 유지하거나 아니면 산업 구조조정을 통해서 어떤 시장과의 서플라이 체인을 매처럼하게 잘 만든다거나 아니면 산업과 산업 간 이런 구조조정, 산업개혁 이런 것이 있을 때 비로소 우리가 중국의 어떤 가성비 제품을 견딜 수 있는 이런 시장 구조를 만들 수 있다는 거죠.
음,
근데 그게 안 되면 그냥 우리는 계속 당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인 것 같아요.
사실 저는 이게 큰 위협이라고는 생각을 안 해요.
왜냐면 사실 지금 이게 한국 상황이 이 경기 침체 플러스 지금 3고, 고물가, 고금리, 고환율 이런 상황 때문에 소비자들이 자연스럽게 싼 가격, 뭐 이런 저렴한
음.
그런 면도 있어요.
물건 이런 거를 선택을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사실 큰 부작용이 없으면 그냥 일상적인 거는 그냥 중국 거를 구매를 하고 좀 더 뭔가 우리나라 경제나 산업에 도움이 될 만한 거를 개발하고 그걸 수출하고 그러면 또 좀 좋지 않을까요?
그렇지. <laughs> 맞아, 맞아. 네. 이게 이제 이런 거예요. 우리가 지금 이야기한 대로 중국에게 팔 수 있는, 우리 중국 시장에서 먹힐 수 있는 우리의 기술이 있다면, 우리 제품이 있다면, 오케이.
음.
좀 더 싼 거 중국 가져다가, 그럼 우리나라 소비자들도 그 싸게, 더 많이 풍부하게 소비할 수 있으니까 그 이점이죠. 옛날 중국 WTO 가입한 이후로 미국에서 중국 제품을 많이 사왔잖아요. 그때 이제 미국 소비자들은 너무 좋은 거지. 가격 싼 가격에.
어?
예, 예.
엄청 싸네? 이러면서 좋아하는 거죠.
근데 우리도 이제 그렇게 할 수 있는데 그 문제는 그게 계속되기 위해서는 우리도 뭔가 중국 시장에 팔 수 있는 우리만의 경쟁 상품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그게 점점 줄어들고 있다는 거예요.
그쵸. 팔 걸 늘려야죠.
문제는.
맞아요.
이제 더 큰 문제는 이제 우리가 소위 말하는 미래 산업 분야에 있어서 어떤 혁신의 속도가 오히려 중국 기업보다 우리가 떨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실제로 떨어지는 분야가 많이 있고,
맞아요. 이게 R&D 차이가 이만큼 나던데요.
AI라든가 아니 무슨 뭐 전기 배터리라든가 뭐 빅데이터, 뭐 소위 말하는 뭐 제4차 산업 이런 데 보면 중국이 우리보다 훨씬 더 혁신적이잖아요. 자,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느냐, 이런 걸 한번 우리가 값싼 제품을 소비하더라도 우리는 그러면 중국에 대해서 무엇을 팔 것인가, 우리는 어떤 제품을 그럼 가지고 또 우리가 먹고 살 것인가, 이걸 계속 끊임없이 연구를 하고 고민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근데 우리나라 경제도 간단치 않은 경제예요, 사실은. 못하는 게 없잖아요, 우리가. 반도체도 만들고.
그 얘기를 하니까 그 예전에 지금 시진핑 주석한테 숙청당한 보시라이 전 이제 상무부장이죠. 그분이 한국에 방문했을 때 숙청당하기 전에 한국 대사관에서 일하는 중국 직원들한테 그런 얘기를 했다고 그래요. 한국은 절대 작은 나라가 아니다. 여러분들 그걸 명심하고 한국 업무에 종사하라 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그래요. 그래서 우리도 중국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작은 거지 너무 작다는 의식에서는 벗어나서 보다 당당하게 중국과 이렇게 도울 땐 돕고 또 이렇게 맞설 땐 맞서고 하면서 산업과 모든 방면에서 같이 발전해 나갔으면 하는 바람이겠죠.
오케이.
30분 딱 됐습니다.
오케이.
그럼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것도 하나 할까? 쌍스이 광군절이 뭔지? 아니면 그건 아니고.
아니, 아니, 아니. 이거 한 번만 저번에도 우리가 뒤에 한 얘기는 다 잘랐거든.